안녕하세요. 신디니트입니다. 이거는 3484번 세 가닥을 5.5mm로 108코로 시작을 했고요. 뜨개질쏘냐님의 요크 스웨터입니다. 이거는 사실 우리 회원님이신 해오름짠님께서 뜨시다가 이 3484번이 이렇게 뜰 때 편물이 쏠리거든요. 그래서 이제 그게 걱정이 돼서 중단을 하신 거를 제가 받아서 밑에 부분만 떴습니다. 여기 요크 늘리는 부분은 쩐님이 다 뜨셨고 밑에 부분은 저는 그냥 편하게 메리야스 뜨기만 했고 지금 세탁은 안 하고 스팀만 준 상태예요. 그래서 이제 세탁까지 하면은 편물은 쏠리는 거 없이 그냥 쫙 펴집니다. 사실 이거 뜨면서는 더 이렇게 막 엄청 쏠렸는데 지금 말라가면서 좀 정돈이 되고 있는 단계고요. 이게 세 가닥으로 뜨셔서 좀 무겁더라고요. 이게 지금 딱 세 볼이 들었어요. 그래서 요즘 어린 친구들은 크롭으로 많이 입잖아요. 그래서 딱 그 정도 길이에요. 크롭으로 입을 수 있는 길인데 저는 어쨌든 좀 긴 게 편하기 때문에 이대로 밑에까지 뜨면 좀 무거워질 것 같아서 코바늘로 이제 이 실 한 가닥 코바늘로 좀 뜰까 생각 중에 있습니다. 근데 요 상태대로 제가 입어봤는데 제가 허리가 좀 잘록했으면 그냥 요 상태대로 입었을 것 같아요. 너무 귀여워요. 그리고 여기에 저는 살짝 무늬 들어가 있잖아요. 이거는 별거 아니고 그냥 한 코씩 교차시킨 거예요. 182코이기 때문에 14코마다 하나씩, 요 사이에는 겉뜨기 12코가 있고 이거는 한 코 한 코 교차를 시킨 거기 때문에 기본 무늬 코스는 14코예요. 그렇게 이제 했고, 이거 넣었더니 조금 더 귀여운 것 같아요. 그리고 저는 코바늘로 뜨기 위해서 요렇게 마감을 했습니다. 이거는 요즘 어린 친구들, 제가 좀 어렸으면 그냥 요대로 입고 다녔을 것 같은데 어린 친구들이 크롭으로 많이 입으시는데 그렇게 입을 수 있는 길이에요. 그럴 경우 세 볼. 사실 그렇게 무거운 거는 아닌데 제가 요즘에 가는 센존 이제 많이 쓰다 보니까 그거랑 비교를 해서 세 가닥은 약간 무게감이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거 이렇게 뜨실 분들은 두 가닥 3484번이 색이 되게 예쁘고 촉감이 엄청 좋거든요. 약간 까슬까슬한 느낌도 있고, 그래서 두 가닥으로 해서 4.5나 5mm 정도 쓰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태리 여름 실들이 이렇게 쏠릴 수 있거든요. 근데 이거 제가 계속 얘기를 드리지만 어차피 우리 세탁해서 입잖아요. 그러면은 정말 신기하게도 <laughs> 제자리로 돌아옵니다. 그리고 세탁할 때마다 그렇게 되더라고요. 근데 어쨌든 우리 건조한 상태에서 입으니까 전혀 문제될 게 없으니까 그냥 안심하고 뜨셔도 됩니다. 그리고 여기는 저는 고무단 한 세네 단 정도 뜨고 그냥 마감을 했어요. 이거 길게 뜨면 무거울 것 같아서 저는 그냥 짧게 했는데 너무 귀엽습니다. 제가 입은 거 사진 올려드릴 거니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